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 시편 십팔 편의 표제를 보면은 다윗이 어떠한 상황에서 이 시를 지었는지가 나옵니다. 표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우리는 이 상황을 잘 알고 있죠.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광야를 떠돌아다니고 또 블레셋 땅까지 가야 했던 그 시간들 말입니다. 그리고 또한 다윗은 수많은 대적들에 의해서 쫓겨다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다윗을 건져주신 날, 그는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하며 이 시를 지어서 고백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 매일의 삶이 쫓겨다니고 거처를 매일 옮겨 다녀야 되는 그 불안정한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대적들을 물리치게 되고 또 사울 왕으로부터 자유하게 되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그러한 곳을 다녔지만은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며 인내했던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건져주셨다. 그 고백을 할 때 이 다윗의 심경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굉장히 감격스러웠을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그 감격스러움을 첫 구절에서부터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 힘차게 이 시의 시작 부분을 말해주고 있어요. 나의 힘이신 여호와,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선포하는 것처럼 시의 시작을 보여줍니다. 일 절에는 다윗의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렵고 힘들었지만 인내해야 되는 시간들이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 그분께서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 고백을 일 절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힘이 되셨던 하나님께서 하셨던 일들을 구체적으로 말해주고 있어요. 오늘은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을 토대로 좀 자세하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 질문을 통해서 다윗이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호와 하나님만이 한 분 하나님이시다. 세상에 다른 신들은 없다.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내 삶의 반석이 되어 주신다. 내가 흔들리지 않고 요동치 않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내 삶을 붙들어 주신다. 그 고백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을 보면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 띄우시며, 하나님께서 그분의 힘으로 내게 띠를 띄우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허리띠를 묶는다는 의미입니다. 고대의 전쟁터에 나가기 전에 군사들은 먼저 갑옷, 어떤 투구 이런 것들을 챙기기 전에 허리띠를 단단하게 동여맸습니다. 군인들의 허리띠는 칼을 차는 용도도 있지만 허리띠를 단단하게 조임으로 인해서 거기에서부터 이제 힘을 받는 거예요. 역도 선수들을 보십시오. 무거운 역기를 들기 전에 허리띠를 굉장히 단단하게 조이고 이제 역기를 듭니다. 힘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허리띠를 조인다는 건 힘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 되어 주셨다. 하나님께서 내가 감당하지 못할 상황 가운데서도 승리할 수 있도록 나에게 힘을 주셨다. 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어려움과 역경 가운데서 싸워서 이길 준비를 다윗 자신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가능케 하셨다는 것을, 그 고백을 시편을 통해서 다윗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삼십사 절에서 다윗의 고백을 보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직접 가르쳐 주셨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셨다. 우리는 다윗의 용맹함을 잘 알고 있습니다. 다윗이 수많은 전투에서 승리했다는 그 이야기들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지혜 또는 지략 또는 힘과 능력으로 가능했던 것들이 아니라 다윗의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셨습니다. 그 고백을 다윗은 하고 있습니다. 모든 전쟁의 승리의 전과를 자신에게 돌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을 보면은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여러분, 전쟁터에서 어떤 경로를 선택하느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길을 따라가느냐에 따라서 이 승패가 좌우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길에서 매복이 되어 있진 않은지 또는 군사들이 걷기에 평탄한지 경로를 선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다윗이 선택하는 길, 그 길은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하셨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모든 위험 요소들을 막으시고 그 길들을 통해서 승리의 길까지, 최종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 하시고자 하는 일을 이루실 때까지 다윗이 걸어가는 모든 길들을 온전케 하셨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암사슴 발같게 하셨다. 나의 발을 암사슴의 발같게 하신다. 사슴은 이스라엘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동물입니다. 여기서 암사슴은 히브리어로 아얄라라고 하는데요. 이스라엘의 광야를 가보시면은 이 광야에 깎아지르는 듯한 절벽 사이를 이 암사슴들이 풀쩍풀쩍 뛰어다니면서 높은 절벽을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볼 때 도저히 올라갈 수 없을 것 같은 그 절벽을 올라가는 암사슴처럼 인간의 생각과 판단으로 봤을 때는 도저히 넘어설 수 없는 장애물들 또는 시련들을 하나님께서는 올라가게 하시고 극복하게 하신다는 이 다윗의 고백을 암사슴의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 이기게 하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나의 손을 강하게 하시고 또 나를 암사슴같이 암사슴의 발같이 든든하게 하셔서 내가 모든 장애물을 뛰어넘게 하시고 또 돌파하게 하시고 모든 어려움을 넘어서게 하시는 하나님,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런 고백을 하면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충만케 하시고 또 회복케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맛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